성령의 9가지 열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마태복음 7장 16절 말씀. 지난주에 예수님께 꼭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들었어요. 그럼 어떤 열매가 열리는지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 예수님 나무에 붙어 있는 우리들은 여러 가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성경에 9가지 열매가 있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열매는 바로바로 사랑이에요. 사랑은 영원한 거예요. 사랑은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면 용서해 줄 수 있고 사랑하면 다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은 아끼지 않고 베푸는 마음이에요. 사랑은 끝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사랑이세요. 그리고 기쁨의 열매가 있네요. 하하호호 우리에게 기뻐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기쁨은 얼굴에 기쁨이 가득한 거예요. 우리 엄마에게 힘이 없어 보이면 하나님께 우리 엄마에게 힘을 주세요. 기쁨을 주세요 하고 기도할 수가 있어요. 원숭이가 바나나를 먹고 힘이 나고 기뻐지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여기 화평의 열매도 있네요. 샬롬, 샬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평의 마음을 주셨어요. 화평은 싸우거나 미워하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언제나 화평하세요. 우리 친구들과 엄마, 아빠 그리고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화평하도록 부르셨어요. 하나가 되도록 부르신 거예요. 오, 여기 인내의 열매가 있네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인내는 다른 말로 오래 참음이라고도 해요. 블루베리는 열매를 맛볼 때까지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된대요. 무언가를 잘 하려면 우리도 오래 참음이 필요해요. 피아노를 잘 치고 싶어도, 피리를 잘 부르고 싶어도, 화장실에 가서 줄 서서 손을 씻으려고 해도 우리는 오래 참고 기다릴 필요가 있대요.
자비의 열매, 여기 자비 또는 친절의 열매가 있네요. 하나님께서 사근사근 친절한 마음을 주셨어요. 친절은 누구에게나 인사하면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대하는 거예요. 처음 오는 친구에게 오늘 처음 왔니? 이름이 뭐야? 만나서 반가워 하고 친절의 열매를 맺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주셨어요. 예수님은 선한 목자세요. 선함은 다른 친구나 이웃 어른을 도와주는 그런 마음이에요. 할아버지 어깨 주물러 드릴게요 하고 어깨도 주물러 드리고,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가실 때에도 도와드리고, 엄마가 시장을 보시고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가실 때도 엄마 제가 하나 들어드릴게요 하고 도와주는 그런 선함을 가진 유아부 친구가 되어야 해요. 충성의 과일은 꼭 군인 아저씨 모자처럼 생긴 수박이에요. 항상 하나님 말씀에 네, 하나님 제가 할게요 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무슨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여 순종하는 마음을 충성이라고 해요. 키위는 먹으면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키위는 온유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유한 마음을 주셨어요. 온유는 다른 사람들에게 부드럽게 대하는 마음이에요. 만약 엄마가 우리 유아부 친구들에게 야! 너! 이렇게 사납게 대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온유야 이리로 오렴 이렇게 부드럽게 대하는 게 좋아요? 그렇죠? 부드럽게 대하는 게 좋아요. 그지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이나 엄마 아빠나 이웃 사람들에게 키위처럼 부드럽고 포근하게 대할 수 있어야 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절제하는 마음도 주셨어요. 절제는 놀고 싶어도 약속한 대로 그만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이 그림처럼 밤늦도록 해가 질 때까지 놀고 있는 아이들처럼 절제하지 못하면 안 돼요. 얘들아, 밖에서 30분만 놀기로 했잖아. 그러니 그만 들어와. 시간 다 됐어. 그러면 네, 엄마 하고 더 놀고 싶은 마음 내려놓고 엄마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 바로 절제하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맺은 이 열매들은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열매들이에요. 열매를 보면 그 나무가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알 수 있는 것처럼 친구들이 맺은 열매를 보면 순종의 삶을 살고 있는 그런 예수님을 잘 믿는 예수님 제자인지를 알 수가 있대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항상 우리를 좋은 열매 많이 맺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